9절에서 12절 말씀입니다. 내가 내 마음을 정하게 하였다. 내 죄를 깨끗하게 하였다 할 자가 누구냐? 한결같지 않은 저울추와 한결같지 않은 대는 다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느니라. 비록 아이라도 자기의 동작으로 자기 품행이 청결한 여부와 정직한 여부를 나타내느니라. 듣는 귀와 보는 눈은 다 여호와께서 지으신 것이니라. 아멘. <clears throat> 자, 내가 내 마음을 정하게 하였다, 내 죄를 깨끗하게 하였다 라고 할 자가 누구냐라고 질문했는데 <clears throat> 왜 이런 질문을 하겠습니까? 평소에 우리는 우리 마음에 대해서 내가 정한가 그렇지 않은가, 내 죄를 깨끗하게 하였나 그렇지 않은가에 대해서 애매한 견해를 가지고 있습니다. 난 괜찮을 거야 이렇게 생각하고 그러면서 다른 사람에게 많이 신경을 쓰죠. 저 사람은 어떻고 또 저 사람은 어떻고 그러면서 그런 식으로 우리는 이제 다른 사람을 판단하면서 어떻게 보면 하루의 시간을 다 보낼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런데 내 마음을 정하게 하였나, 한번 정말 당신은 깨끗한가? 라고 누가 질문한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내 마음을 정하게 하였다 라고 대답할 수 있는 사람이 누구냐? 내 죄를 깨끗하게 하였다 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 누구냐 하는 거죠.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잡혀온 여인을 정죄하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돌을 들고 예수님께 왔죠. 이 여자가 현장에서 잡혔습니다. 율법에는 이 여자를 돌로 치라 했는데 당신은 어떻게 말하겠어? 예수님께서 땅에 글로 쓰시죠. 이게 뭡니까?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을 주는 것이죠. 뭘 쓰고 있지? 라고 했을 때 거기에 쓰여지는 글씨가 뭔지는 몰랐지만 <clears throat> 어쨌든 그 사람들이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이 주어졌습니다. 그리고 나서 예수님께서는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나는 내 죄를 깨끗하게 하였나? 나는 여기로부터 자유로운가? 내가 보고 있는 죄, 내가 참 극히 싫어하는 죄, 나를 힘들게 하는 이런 거, 과연 내게는 없는가? 나는 그렇지 않은가? 나는 이것으로부터 자유로운가? 깨끗한가? 하는 것에 대해서 질문을 하는가 하는 것이죠. 그래서 다른 사람을 향해서 나는 내 마음을 정하게 하였다. 나는 내 죄를 깨끗하게 하였다. 할 수 있는 자가 누구냐? 이것은 왕의 질문이죠. 솔로몬은 백성을 다스리면서 백성들을 향해서 너희가 이것을 생각해보라 라고 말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왕의 나라가 평안하려고 하면은 다른 사람을 정죄하고 고소하고 재판을 걸고 하는 것은 실제로 그 나라를 힘들게 합니다. 그러나 먼저 자기의 죄를 보고 내 마음을 깨끗하게 하자. 나부터 이 죄를 끝내자 <clears throat> 라고 한다면 나라가 평안하겠죠. 네. 그래서 어제 저녁에도 그 다윗에게 찾아온 나단이 당신이 바로 그 사람이다. 당신이 마땅히 죽을 자라고 저런 나쁜 놈이 있나 라고 하는 그 사람이 바로 당신이다. 이렇게 지목을 했죠. 네, 그런 것을 우리가 생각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내가 저렇게 나쁜 놈이 있나 라고 하는 그 사람이 바로 나다. 네, 그런 관점으로 볼 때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나 자신의 죄를 깨끗하게 하는 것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생각하고 깨달아갈 수가 있다 하는 것입니다. 9절에 내가 내 마음을 정하게 하였다. 내 죄를 깨끗하게 하였다. 아, 죄송합니다. 10절에 한결같지 않은 저울추와 한결같지 않은 되는 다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느니라. 이게 이제 단어를 보면은 돌과 돌 이렇게 또 에바와 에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돌과 돌, 돌이 두 개죠. 에바도 두 개고 그것은 여호와께서 미워하신다. 한 개만 가지고 있으라 하는 것이죠. 우리가 앞에서도 비슷한 말씀을 본 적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는 나와 타인, 또 내 가족과 다른 가족, 내 것과 남의 것, 네. 여기에 대해서 동일한 기준이 아닙니다. 다 다르죠. 또 내 것일 때와 다른 사람의 것일 때 똑같은 물건에 대해서도 다른 태도를 갖게 되죠. 그런 것을 하나님께서는 미워하신다. 나한테 이익일 때는 이 돌을 쓰고 또 나한테 손해일 때는 저 돌을 쓰고 이런 식으로 계속 바꾸지 마라 하는 것이죠. 한 개만 가지고 있으라 하는 것이죠. 그럴 때에 지혜가 생깁니다. 우리는 이 두 개를 사용하는 걸 지혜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저 사람한테는 이렇게 하고 이 사람한테는 이렇게 하고 또 내가 유리할 때는 이렇게 하고.
그렇게 하면 굉장히 지혜롭다고 생각하죠. 내 이익을 다 챙겼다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습니다. 나한테 유리한 거 다 내가 챙겼어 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그것은 하나님께서 가증하게 여기신다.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면 그 일시적으로 조금 이익을 사실 챙길 수 있을 수도 있습니다. 머리 잘 쓰면. 그런데 그런 것이 지혜를 잃어버리게 한다는 것이죠. 지혜는 깊은 통찰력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런 통찰을 깨닫기보다는 당장의 이익과 손해보지 않는 이런 것에 초점을 맞추기 쉽다는 것이죠. 그러나 한 개의 도를 가지고 있다면, 하나의 기준만 가지고 정직하게 이 사람과 저 사람을 본다면은 사실 우리는 다 상대적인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내 생각도 하나, 저 사람 생각도 하나. 그런데 내가 두 개를 가지고 있으면 이거는 진짜 오락가락하면서 어떤 것에도 마음을 두지 못하는 상태가 됩니다. 그런 상태에서는 지혜가 생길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임기응변만 능하겠죠. 지혜는 삶의 길을 깨닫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길이 무엇인가? 나와 내 자손과 자손이 대대로 번영하는 길은 무엇인가? 영생의 길은 어디 있는가? 참된 길을 깨달아야 되죠. 근데 당장에 눈에 보이는 어떤 것, 여기에 모든 것이 걸려 있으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잃더라도 하나만 가지고 있으면 때로는 굉장히 궁지에 몰리기도 합니다. 그때 두 개라면 이쪽으로 싹 빠지고 할 수 있을 텐데, 그러나 그게 그렇게 하면 이제 순간을 모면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지혜를 얻지 못하게 됩니다. 이런 것을 우리가 늘 생각하면서 아무리 곤란해도 또 아무리 뭔가 손해를 보더라도 하나의 정직한 추를 가지고 있으면 결국은 지혜를 얻게 됩니다. 자기를 궁지로 몰아넣어야 사람은 생각하고 깨닫게 되는 것이죠. 이런 것을 생각해 봐야 됩니다. 그래서 내 것과 남의 것을 동일하게 볼 수 있다면 내가 고통스러우면 저 사람도 고통스럽겠구나. 내가 이것이 아까우면 저 사람도 아깝겠구나.
내가 여기에 대해서 굉장히 상심이 되면 저 사람도 그렇겠구나, 이렇게 볼 수 있게 되는 거죠. 다른 눈, 제3의 눈이 떠지게 되는 것이죠. 이 제3의 눈이란 말, 단어 자체는 좋은 말은 아니지만 어쨌든 새로운 자각을 하게 되는 그런 것을 우리가 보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될 수 있기까지 한 개의 추, 단일한 마음 가지고 살아가면 좋겠습니다. 11절에 비록 아이라도 자기의 동작으로 자기의 품행이 청결한 여부와 정직한 여부를 나타내느니라. 자, 아이라도 그 행위로서 자기의 모든 것이 드러난다 하는 것입니다. 어린애라도 숨길 수 없다. 됨됨이라는 거, 그것은 바로 그렇게 드러난다 하는 것입니다. 어린아이도 그러한데 어른이나 모두가 마찬가지입니다. 그럼 우리는 그 됨됨이를 보려고 한다면은 결국은 무엇을 보는 것입니까? 그 동작이라고 된 이 동작, 행위, 그것을 보면 됩니다. 이건 쉽게 변하지 않죠. 숨길 수가 없습니다. 말로써는 이 말도 할 수 있고 저 말도 할 수 있지만 결국은 드러나게 됩니다. 행위로서 드러나게 되는 것이죠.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 자기 자신도 그렇게 포함되죠. 누구라도 그 됨됨이를 알고자 한다면 그 말이 아니라 행위를 봐야 되죠. 행위를 보게 되면은 모든 것이 다 드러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면에서는 저는 참 안타까운 것이 목회자라고 생각이 됩니다. 목회자는 말을 많이 하는 반면 그 삶이라는 것이 굉장히 단조롭습니다. 그래서 자칫하면 스스로가 속기가 쉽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많은 말을 하는 것에 비해서 사실 그 삶의 모든 그 면면이 너무 단순하고 단조롭기 때문에 그만큼의 많은 말들을 품을 수 있는 그런 게 아니죠. 그리고 또 형성되어 있는 어떤 틀 안에서 그 일을 하게 되는데, 물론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고 또 그렇게 하기 때문에 전혀 아니라고 할 수는 없겠지만 어쨌든 그 그 됨됨이, 그것이 이제 행위로서 증명이 되는데, 자기 자신을 보기에는 목회자가 좀 불리하지 않은가. 이미 특히 이제 기존 교회 담임 목사님 같은 경우는 딱 정해져 있는 게 많아서 그 속에서는 자기를 드러내지 않고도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신을 위해서는 더 정말 그 자신을 자기의 눈에 들보를 보려고 하지 않으면 목회자는 상당히 소경처럼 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사람이 나쁘다 이런 의미가 아니라 또 그 자리가 나쁘다 그런 것도 아니라 <clears throat> 그럴 수 있는 환경, 자기를 드러내지 않을 수 있는 그 행위라는 것이 딱 고정돼 있으면, 율법적인 행위나 뭐 규칙적으로 정해진 게 있으면은 그만큼 자기가 잘 드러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율법이 무서운 것이죠. 율법주의가 무서운 것이죠. 그것만 다 하면 나 자신을 드러내지 않아도 되니까. 그런 것이 참 두려운 것입니다. 그래서 동작으로 자기 품행의 청결한 여부와 정직한 여부가 나타나게 된다. 그래서 자기를 봐야 되고 다른 사람도 바로 동작, 행위로서 봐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끝으로 12절, 듣는 귀와 보는 눈은 다 여호와께서 지으신 것이니라. 자, 이것은 뭐 당연한 거 아니냐 이렇게 말할 수 있지만, 여기서 이 얼굴에서 듣는 귀, 보는 눈 외에 냄새 맡는 코도 있고 말하는, 먹는 입도 있는데, 뭐 코는 그렇다고 하더라도, 왜냐하면 이 사람의 관계와 인간관계에 기여하는 부분은 적기 때문에. 근데 입을 놓고 본다면은 왜 입은 다 여호와께서 지으신 것이라 라고 하지 않았을까? 이 부분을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듣는 귀와 보는 눈, 이것은 수용성을 얘기하는 것이죠. 보고 듣고 하는 거. 눈을 감지 않는 이상 보게 되겠죠. 귀를 막지 않는 이상 들리게 되겠죠. 그래서 <coughs> 잘 듣고 수용하라는 것이죠. 많이 들으라는 것이죠. 많이 보라는 것이죠. 그것이 여호와의 지으신 것이다. 나를 위해서 하나님이 복 주신 것이다. <coughs> 보고 듣는 것으로 관찰하고 지혜를 얻으라.
듣고 깨달으라. <clears throat> 그러나 입은 여호와께서 지으신 것이 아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 샘으로 단물과 쓴물을 내고 저주와 또 아주 독한 말, 죽이는 말 이런 걸 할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 지으신 게 맞기는 맞지만 그 부분을 얘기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게 사람의 쓰기에 따라 다르니까. 그러나 보는 눈과 듣는 귀는 하나님께서 딱 열어놓았기 때문에 이거는 바로 하나님의 축복이다. 그래서 우리는 그 마음을 열고 수용할 수 있는 태도, 경청하고 듣고 자기를 낮추어 들을 수 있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이것이 바로 여호와께서 지으신 것이다. 이 지으셨다 하는 이 단어를 보면은 아싸라는 단어를 썼는데 일하다, 그러니까 지금도 하나님께서 볼 수 있게 하시고 들을 수 있게 하신다, 그런 의미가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들을 수 있는 귀, 볼 수 있는 눈, 지금도 잘 제대로 동작하고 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다. 내가 지금 들을 수 있는 것, 들을 귀가 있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고 볼 수 있는 눈이 있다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다. 그래서 듣고 깨닫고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영광을 보려고 하고 들으려고 해라. 그 말씀에 귀를 기울여라. 그런 것을 계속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입이라는 것은 잘못 사용하면 그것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 아니다. 아닌 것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입을 통해서 굉장히 진짜 심각한 잘못을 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죽음을 불러오는 것이죠. 지옥의 뚜껑을 열어버리는 것이죠. 그런 행위를 입을 통해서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입이라는 것이 얼마나 큰 힘을 가지고 있는가 하는 것을 확실하게 주지하고 이 부분에 대해서 주의를 기울이고 우리 입 하나하나 그것이 전부 다 하나님께 합당한 것으로 귀속시켜야 된다. 내 입에서 나오는 말이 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이다 라고 할 수 있는 그런 말이 돼야 되겠죠. 그런 것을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들 잘 생각하시면서 함께 지혜를 얻고 하나님께서 우리 삶을 다스리시고 우리의 귀와 입을, 입이 아닌 눈, 귀와 눈에 하나님께서 지금도 은혜 주시고 계시다 하는 거. 그래서 한결같을 때 지혜를 얻을 수 있다. 내가 곤란해도 한결같아야 되고, 내가 우쭐할 수 있는 상황에서도 한결같을 때 그 한결같음을 유지하려고 하는 것이 바로 지혜 있게 한다. 네, 그런 마음들을 잘 유지할 때 뭔가 다른 면이 보이고 깨우침이 온다 하는 것을 깨달아야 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않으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겠다 하셔서 하나님 우리에게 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항상 하나님을 경외하기를 배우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것을 듣고 또 보기 위해서 귀와 눈을 열어놓고 항상 겸손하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시고 그 하나님의 사랑 더 깊이 깨달아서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하여 주심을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시는 복된 하루, 즐거운 하루, 충만한 하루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제는 빠져서 죄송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